격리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어선 김에 <laughs> 어, 우리 일어선 김에 무대 인사 다시 한번 한번 들어가 보는 걸로. 이건 무대 인사하고 입장하고 퇴장하고 또 음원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구아리랑 아리랑 밀양아리랑 그 다음에 해주아리랑은 수업 때마다 이제 반복적으로 갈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무대에 쓸 거를 우리가 우리의 목적은 무대에 쓰는 거예요. 왜? 우리 소리꾼이니까. 소리꾼이 무대에 못 쓰면 저는 지금 무대 쓰지 말고 내가 호강시켜줄게, 나 시집와. 그러면 저는요 안 가요. 사실 얼마 전에 서, 어, 어. <laughs> 근데도 전 못 간다 그랬어요. 사실 그 정도로 이 소리꾼한테 무대라는 건 나의 삶을 바꿔주는 거예요. 무대 한 번 섰을 때, 처음 무대 섰을 때의 설레임과 긴장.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첫 번째 무대 섰을 때와 또 다른 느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부터 욕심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대 딱 세 번 쓰면 그때는 이제 욕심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유, 저분이 나보다 옷을 더 입었네. 나는 머리 꽂이라도 하나 더 꽂아야지. 이런 욕심도 생기고요. 아니 왜 나를 이 사람은 가운데 세워줬는데 왜 선생님 나는 가운데 안 세워주세요? 아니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 욕심이 자꾸 생기는구려.
근데 무대, 예, 욕심이 이제 생기기 시작합니다. 근데 저는 굉장히 그 룰을 정확하게 가는 사람이에요. 누가 잘하고 누가 이뻐서 가운데 세워주는 게 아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어, 앞으로도 어느 누구도 저한테 가운데 세워달라고 하면 태클 걸지 마세요. 예. 왜냐하면 키, 키와 관객들이 이 줄 모양을 봤을 때 가장 좋아 보이는, 가장 좋아 보이고 가장 우리의 팀이 상품 가치가 돋보이게끔 하기 위해서 앞으로의 이런 줄을 세우거나 이런 걸 체크를 하는 거지, 그분이 실력이 있다고 그래서 예쁘다고 그래서 또 선생님한테 가운데 껴게 해주세요라고 돈 줬다고 그래서 아니 얘는 또 있잖아 나한테 선물도 사오고 막 그랬으니까 이렇게 해줘야지. 전 짤 없습니다. 저는 관객 입장이에요. 여러분들 봤을 때 관객 입장으로 봐서 가장 좋아 보이는 모습으로 이 줄을 세울 겁니다. 예외 없습니다. 그 정도로 그렇게 욕심이 생기기 시작해요. 세 번 정도 무대 딱 쓰면 이제 욕심이 생기기 시작하고, 저기 보니 이게 이제 쟤는 눈썹을 뭘 붙였지? 요러고 본다, 요러고. 어, 쟤는 눈썹을 좀 짧은 거 했어. 나는 이제 쟤보다 예뻐 보여야 돼. 더 큰 걸로 해. 진짜 이 공연자의 그 셈은요.
얘기 재미나게 하네.
어, 그 셈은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골치가 아파. <laughs> 선생님들이 보는 선생님, 자기 제자들을 보는 기본 룰이 있거든. 화장하는 그런 법도, 그 다음에 머리를 어떻게 하는 것도, 그 다음에 무대에 서 있을 때도 자기네들이 고, 선생은 모든 게 째라고 해요. 자기 째가 있어요. 자기 째를 오롯이 제자들한테 다 알려주고 싶은 게 선생님들의 마음이에요. 어, 근데 그 기준치를 조금 벗어난다. 이 이리 와봐. 너 죽을래, 이년아? 예전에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어, 정말 예전에는 그랬어요. 반 죽여버려. 어, 못생긴 이 그룹을 그냥 가버려.
아이고 이야기 재미나게.
어, 어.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첫째, 지금 이제 첫째 얘기하기는 관객의 입장으로 이 줄을 세운다. 누구를 좋아하고 누구를 편애해서 중앙에 놓고 이렇게 자리 배치를 하지 않는다. 그리고 기본 룰이 있다. 불편하면 앉으셔도 돼. 불편하면 앉으셔도 돼. 자, 기본 룰이 있다.
응, 앉아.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인사하고 입퇴장하고는 매일 반복적으로 할 거다. 수업 때마다. 왜냐면 소리라는 거나 공연 무대에 서는 거는 수천 번을 해야지 무대에 익숙해져요. 네. 불만 없으시죠, 우리 선생님?
네.
네.
잘 쉬셨죠?
<laughs> 신, 신기, 신기 아닌데.
아유, 또 오시, 또 오시니까 반가워요.
아,
자, 나와봐. 자, 차렷. 여자가 남자 오른쪽으로 가냐 왼쪽으로 가냐?
좀 떨어져.
안 좋아.
<laughs>
차렷. 잘 나오겠습니다. 시작. 잘 나오겠습니다. 이제 들어가셔도 돼요. <laughs> 내가 들어가라고? <laughs> 자, 이래서 우리 항상 잘 나오시게끔 그래도 항상 하는 일이 잘 돼야지 또 이렇게 잘 나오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 나오시고 또 우리 다 분위기만 예쁘더라고. 다. 있잖아. 영상을 딱 보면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분위기가 달라.
음.
언니들 표정이 달라. 내가 볼 때는 바늘 보니까 휩신 있는 것 같아.
자연현상, 자연현상.
아니,
친구분들도 좀 친구분들도 보시고.
네.
역시 우리 도화언니 최고야.
그러니까 혼자는 심심하니까 한 서너 대 뭐 그렇게 어울리잖아요.
그렇게 해야 돼. 어. 아니, 아니 그러지 말고 짝을 맞추라고 야.
응.
<laughs> 짝 맞춰달라고요. 아, 또 이렇게 해서 웃어도 봤는데요. 그래서 무대는 그 정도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다시 인사를 한번, 지금은 구음을 하라고 그랬어요.
네.
네, 다섯 가지는, 다섯에는 멈추고 여섯, 일곱, 여덟입니다. 아직도 조금 안 맞아. 물론 잘들 하시고 계세요. 정말 굉장히 지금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안 만족해. 그래서 인사는 수없이 반복을 할게요. 자, 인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은 멈추라고. 다섯은 멈춰. 멈추고 있어야 돼. 다섯에는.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일어나야 되는 거야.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 지금 좋았어. 아주 좋았어. 베스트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이제 앉으세요. 자, 우리가 음, 오늘은 그래도 목은 풀고 시작해야지. 자, 아, 구아리랑부터 그냥 한 번씩 팍 훑을게요. 그냥 이번 오늘은 어, 지금 소구장단, 장구장단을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이거를 안 부르면 여러분들 심심하실 것 같아요. 입안에 다시 붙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해드리고 구아리랑 먼저 푸세요. 아주 지금 이거 아주 지금 거의 프로 수준이야, 프로 수준. 정말요. 지금 오늘이 정말 이렇게 일곱 번째인가? 수업이 여덟 번째인가? 일곱 번째, 여덟 번째 그런데 너무 좋아. 아리랑 아리 다시 아리랑 아리랑 시작. 아리랑 아리랑 계속해야지. 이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독립심을 키워줄 거예요. 왜냐하면 무대에서는 선생은 다른 데가 있고 선생이 리더를 하지 않으려고 해요. 저는 장단을 쳐준다거나 한쪽에서 서서 하든지 아니면 제가 중앙에 가서 하든지, 무대 쓸 때는 여러분들과 같이 쓸 때는 중앙에 가서 아마 제가 쓰긴 쓸 거예요. 그러기는 하지만 이 선손이 산타령을 할 때는 제가 여러분들 장구를 쳐드려야 돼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리더를 해서 가야 돼요. 어, 제가 하라고 할, 하지 마! 라고 하기 전에는 쭉 이어서 가야 돼요. 스톱! 하기 전에는 쭉 이어서 가야 돼요. 시작! 아리랑 아리랑 어제 목소리가 좀 이상하지 않아? 좀 듣기 어땠어요? 어. 아리랑 아리랑 시작. 사랑이가 잠깐. 아, 조금 높아. 아리랑 고개다 시작. 여기까지 지금 여러분들 지금 하는 거 들어보니까 이게 뭐가 안, 안 맞아. 아리랑 고개다 시작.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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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아리랑 시작. 아리랑.
이어지면 천년이요 손잡으면
자, 이번에는 아리랑이에요. 자, 우리가 아리랑을
예.
자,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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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요. 시작.
음.
자, 이번에는 아리랑이에요. 자, 우리가 아리랑을
예.
자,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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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요. 시작.
잠깐만. 나름대로 가사를 외워오신 분들이 계시네. 이야, 안 보고 해, 일부러. 내 말대로 가사를 벌써 외우셨어. 그리고 자기 감정에 이제 치우쳐가지고 나하고 아이 컨택을 해. 누구라고 얘기 안 하는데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 연세도 좀 많으신 분이야. 이쪽 줄 반성해.
네.
어, 가사를 외워오셨어.
이쪽에서 나오는 거네.
어, 나 누구라고 얘기는 하는데 그러고 나한테 아이 컨택을 하고. 원래 선생님들이요, 선생님 입 모양하고 표정 나봐! 쳐다보지도 못하겠어요, 가사. 그 다음 주에 책 보잖아요. 너 나가! 그만큼 소리 연습 안 해왔다는 뜻이야. 진짜로. 너 나가. 아, 뭐해? 우리 선생님. <laughs> 우리 선생님 표정 나오네. 그런 정도로. 왜냐하면 보여요, 다. 연습을 해왔는지 안 했는지. 벌써 세상에 가사를 다 외웠잖아. 반성해요. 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다시. 자, 아리랑 끝났고요. 그 다음에 밀양아리랑, 태주아리랑. 어제 이제 밀양, 저번 주에 밀양아리랑 못하고 밀양아리랑 못했어요. 아리랑 아리랑 시작. 아리랑 아리랑 둘, 셋.
네. 자, 오시면 혼자 아리랑 말 가세요. 근데 이제 그 나름대로 이제 김정희 선생님은 그동안에 참 그 잘 따라오셨어요. 그때 십이 주 동안 하는 동안에 가사도 빨리 외우시고, 제가 오죽하면 십이 주니까 가사 외우는 걸 기대를 안 하고 제가 그런 얘기했어요. 내가 저쪽으로 앉으시면 되겠네. 내가 그냥 가사 크게 써가지고 붙여줄게. 그냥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제가 일부러 그랬어요. 부담 안 주려고. 내가 카메라 앞에다 크게 써가지고 붙여놔둘 테니까 걱정하지 마. 부담 갖지 마. 왜냐면 이분들이 공연을 처음 하는 거니까 부담스러우니까 어떻게 가사 까먹으면 선생님 어떻게 해요? 아유, 근데 어느 순간에 가사를 다 외워놓으신 거예요.
뭐 아주 <laughs> 잘나네.
젊은 언니들이 잘해.
응?
젊은 언니들이 더 짜- 빠르지.
과연 과연 젊은 젊은
섞어줄까?
빠르? 기죽어요.
아니요.
이제 우리는 뭐
방해가지 방해가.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저한테는 지금 한 분 한 분이 다 소중해요. 다 똑같아. 이제 그 우리 서-, 이쪽에 선생님들은 물론 이게 어떻게 앉다 보니까 이렇게 앉으시긴 했는데 그래도 무대에 조금 서셔야 돼요. 우리가 공부하는데 결과물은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치? 결과물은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공부를 하면 누구나 의무적으로 무대에 서야 되는 건 당연한 건데 제가 부담을 안 드리려고 그래요. 몸이 불편하시거나 힘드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라고 그렇게 한 거니까. 자, 이제 우리 숨 좀 돌렸죠?
네.
어, 자, 해줘야 된다고 기다리고 있어서 하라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왜냐하면 마지막에 막 늦게 오시는 분은 사실 이제 예전 같으면 선생님들은 왜 늦게 왔냐고 야단을 치는데 늦게 오는 사람 마음은 더 급해. 어. 자, 그래서 저는 조금 늦게 오면 뭐라 안 해. 더 늦게 오면 또 안 돼. <laughs> 더 늦게 와도 돼. 그러려고 그랬죠. 그죠? 더 늦게 와도 안 돼. <laughs> 자, 아리아리 얼쑤 여기는 잡아줘야 돼. 아리아리 얼쑤 이런, 이런 느낌으로, 어, 그런 느낌으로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 요, 요, 오, 이거 정확하게 해줘야 돼. 요 이게 아니라 요, 오, 요, 오, 시작. 요, 아니 요, 오, 만 요, 오, 다시 한번 시작. 요, 오, 이게 분명해줘야 돼요. 소리를 둥글둥글 뭐 구렁이 담 넘어가지 않은 거 저는 용서가 안 돼요. 솔직히 말하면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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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요, 오, 오, 네, 그거예요. 자, 시작.
알뜰살뜰 이렇게 가야 돼. 알뜰살뜰 오순도순 이게 아니라 알뜰살뜰 오순도순 이렇게 가야지 소리가. 어. 알뜰살뜰 오순도순 약속을 하고 이런 느낌으로 가야지 소리가. 다시 시작. 그리고 또 녹두나무를 펴나듯 이렇게 가야지. 녹두나무를 펴나듯 싹 돌아섰네 이런 느낌으로 가야지. 시작. 잘했어요. 어, 지금도 사실은 오늘은 안 잡아드렸어요. 왜 여러분들의 그냥 전형적인 소리가 도대체 어디 정도까지 제가 소리를 잡아줄 때와 그냥 풀어놓을 때, 지금 어떻게 보면 오늘은 방목을 했어 제가. <laughs> 여러분들을 방목한 상태야 오늘은. 방목을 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지금 소리를 내나 제가 한번 들어봤거든요. 오늘 방목해보니까 아직까지는 좀 그래요. 그래서 연습이 조금 더 부족한 것 같고요. 제가 제 수업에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녹음을 하세요.
녹음을 하셔가지고 집에 가서도 반복적으로 드세요. 그러면 아, 어느 부분을 수정하라고 그랬지, 선생님이 어느 부분을 이렇게 할 때는 그 부분을 계속 반복해서 몇 번을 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공부를 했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녹음한 부분을 이게 내가 안 고쳐지는 부분이 있어. 선생님이 이렇게 고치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그걸 계속 반복적으로 듣는 거예요. 어, 그렇게도 했었습니다. 그건 이제 제 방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남들보다 소리 못한다 소리는 안 들어요. 어, 그렇게 해왔어요. 정말 열심히 노력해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어도 남들보다 더 많은 지식과 더 많은 소리와 잭을 내는 것 같아요. 아까 오시기 전에 조금 맛보기로 보여줬지?
네.
그죠? 어. 자, 지금부터는 소고를 할게요. 지금 잠깐 한 오 분 정도 쉬고요. 오 분 쉬고 소고를 할게요. 자기 소고 맨 밑에 있어, 맨 밑에. 맨 밑에 거에 손 안 댄 거예요. 어. 가장 밑에 거. 어, 어. 박스에 가장 밑에 거. 음.